많은 친구들이 있어도 외롭다면 그들 중 한 사람도 진짜 친구가 아니다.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외로움을 느낀다면 그것은 당신 주변의 관계가 표면적이라는 증거다. 인생에서 진정한 친구는 양이 아닌 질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친구가 많다고 해서 그 관계가 모두 깊은 것은 아니다. 결국 진짜 친구는 어려운 시기에 당신의 곁에 남아있는 사람, 당신의 고민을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항상 아름답지만은 않다. 모든 친구가 영원히 우리 곁에 있지는 않다. 오히려 더 많은 친구들이 경쟁, 배신 또는 단순한 오해로 인해 우리로부터 멀어진다. 그러므로 친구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현실에 대한 인식도 중요하다. 우정의 아름다운 가치를 알면서도 때로는 거리를 둬야 할 때가 있다. 모든 관계에는 기대와 실망이 교차하며 가끔은 우리 자신을 위해 선택을 해야 한다. 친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그들의 가치를 인정하는 동시에 그 관계가 자신에게 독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그들과의 관계에 너무 투자하지 말고 자신의 삶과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기억해야 할 것은 친구가 아무리 많더라도 그들이 우리의 전부는 아니라는 것이다. 우리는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존재다. 친구들은 우리의 삶에 다양한 색깔과 의미를 더해주지만 마지막에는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직면해야 할 때가 온다. 외부 세계의 소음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다. 친구들과의 관계가 좋든 나쁘든 결국 자신의 마음 속에서 찾아야 할 진짜 해답이 있다. 그 해답은 타인이 주는 조언이나 지지보다 더욱 강력하고 진실된 것일 수 있다. 때로는 주위의 의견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 그 안에서의 깊은 성찰을 통해 찾아내야 한다. 친구들은 삶의 일부일 뿐 우리의 삶 전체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다. 따라서 친구와의 관계에 지나치게 얽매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때로는 그 관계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 할 때도 있다. 이렇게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할 때 그 선택이 얼마나 현명했었는지는 시간이 훗날 알려줄 것이다. 진정한 친구는 모든 것을 이해하고 이해하는 모든 것을 용서한다.
그런 친구의 앞에서는 본질적인 나를 숨길 필요가 없다. 친구 앞에서 가장 약한 모습을 드러내도 그들은 그 약점을 지적하는 대신 포용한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을 때 그들은 비판의 목소리로 우리를 탓하기보다는 우리의 손을 꼭 잡아 이끌어주려 한다. 이해한다는 것은 그저 상황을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뒤에 숨겨진 감정, 동기, 상처를 깊이 알아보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이해한 후에 용서한다는 것은 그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받아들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지지하기로 결정하는 것이다. 그런 친구는 자신의 재산이나 지위를 과시하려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의 연결, 서로의 심장과 마음 사이의 끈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진심 어린 관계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보다 더 값지다. 그들은 우리의 곁에 항상 머물며 시련의 순간에는 가장 큰 힘이 되어준다. 그러한 친구와의 순간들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빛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다. 그들과 함께 보낸 시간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장이 되어준다. 그들이 주는 사랑과 지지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를 지니며 그것이 바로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다. 그러므로 이런 친구를 만난다면 그 관계를 소중히 하고 그들의 존재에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그들은 우리의 인생 여행에서 꼭 필요한 동료이며 그들과 함께라면 어떤 폭풍도 두렵지 않게 된다. 진정한 친구는 기쁨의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고난의 피난처가 된다. 하지만 그러한 친구를 찾기란 쉽지 않다. 세상은 가식과 표면적인 관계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많은 친구를 뽐내며 언제나 웃는 모습을 과시하지만 그 뒤에는 숨겨진 외로움과 갈등이 끊이지 않는다. 그래서 진짜 친구를 발견했을 때 그 가치는 금보다 더 귀하다. 그들은 단순한 순간의 즐거움을 넘어서 어려움 속에서도 당신의 편이 되어준다. 이런 친구를 갖는다는 것은 세상의 소란과 혼란 속에서도 안정된 피난처를 발견하는 것과 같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러한 진정한 친구를 만나게 될 때 그 관계를 소중히 다뤄야 한다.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짧을지라도 그 속에서 얻는 위로와 지지는 우리의 인생을 깊이 있는 것으로 만들어준다. 그들과 함께라면 슬픔도 기쁨으로 변하고 어려움도 도전으로 바뀐다. 진정한 친구는 단순히 함께하는 시간을 중요시하지 않는다. 그들은 함께 보내는 시간보다 서로에게 주는 의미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렇기에 진정한 친구와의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끈끈한 유대를 형성하게 된다. 우리는 그런 친구와의 순간들을 마음 깊이 간직하며 삶의 여정에서 언제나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피난처로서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친구를 만드는 것이 아닌 그들을 발견하는 것이다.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지낸다. 그 속에서 우리는 좋은 친구를 발견하고 그 순간을 운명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그것은 운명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이다. 우리가 그 사람을 친구로 받아들인 순간 그 관계는 우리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긴다. 그들은 우리의 좋은 시절을 함께하고 어려운 시기에는 우리를 붙잡아준다. 이런 친구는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지나가는 길 위에서 발견된 보물과 같다. 그러므로 그런 친구를 발견했을 때 그 가치를 잘 알아야 한다. 그들은 단순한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영원히 남을 그 가치를 측정할 수 없는 사람이다. 그러나 그런 귀중한 친구와의 관계도 쉽게 깨지기도 한다. 서로의 단점이나 차이점 때문에 오해와 갈등이 생기기도 하지만 진정한 친구라면 그런 시련을 극복하고 다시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할 것이다. 이렇듯 친구와의 관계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관계다. 감사의 마음과 이해, 그리고 사과의 자세가 필요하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으므로 서로의 허점을 인정하고 허물을 용서해야 한다. 따라서 친구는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이지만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의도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그렇게 함께 성장하며 서로의 삶에 더 큰 의미와 깊이를 더해가야 한다. 친구란 당신의 과거를 알고 있지만 당신의 미래를 믿는 사람이다. 당신의 모든 결점, 실수, 그리고 지나간 시간의 상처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미래의 밝은 빛을 보는 사람, 당신의 잠재력을 믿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이다. 이런 친구는 당신이 어려운 시기에도 항상 당신 옆에 있어주며 당신의 능력을 믿고 응원해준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이 그 과거의 실수나 상처를 뛰어넘을 수 있다고 확신한다. 당신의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지만 미래는 아직 당신 앞에 펼쳐져 있다. 그리고 그 미래를 믿는 친구는 당신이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지원과 도움을 주려고 한다. 그들은 당신이 어떤 과거의 경험을 통해 성장했는지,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어떻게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는지 알고 있다.
그들은 당신의 과거의 상처나 실패에 연연하지 않고 당신의 미래의 성공을 위해 함께 노력한다. 이런 친구와 함께라면 과거의 무게에 구애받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들게 된다. 또한 이런 친구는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거울과 같다. 그들은 당신이 잃어버린 자신의 가치와 가능성을 보여준다. 때로는 삶의 여정에서 스스로를 잃어버리기도 하지만 그들은 우리에게 다시금 진정한 나를 발견하게 도와준다. 그들은 말없이도 당신의 마음을 읽어내며 당신이 필요로 하는 말을 해주곤 한다. 그들은 당신의 삶에 빛나는 별처럼 언제나 당신을 밝게 비춰주고 길을 안내해준다. 그러므로 그들과의 순간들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추억이자 미래로 나아가는 길에 대한 희망의 불씨가 될 것이다.